반갑습니다 여러분, 빈스입니다. 백마리오 챌린지 Super Expert 시작하겠습니다. Ninja Warrior. 어? 스핀. 아하, 이게 스핀으로 쭉쭉 가지나? 오호. 오, 예! 기가 막히네. 어, 시간이 없네. 와! 아, 왜 안 가질까? 아니지, 끝까지 뿌개나 안 뿌개나 의미가 없지 않나. 이상하네. 이게 누르고 있으면 조금이라도 높, 높게 뛰나? 그런 것인가? 그러네. 아, 누르고 있으니까 좀 늦, 높게 뜨네요. 아하, 난 아예 조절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점프 버튼을 누르고 있으니까 조금 높게 뛰긴 해요. 좋아요. 진짜 이거 그냥 내가 수동으로 컨트롤했다. 어, 잠깐만, 이거는 좀 빡센데? 오, 쉣. 이건 한 번에? 오케이. 지나가자. 지나갈게. 아, 지나가지지가 않아. 잠깐만. 헛! 헛! 이게 잘 맞춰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시간이 좀 부족하죠? 빨리 끝나야 돼. 나오지 마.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할 거야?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천천히 갈 여유가 없는데? 아! 아! 아, 젠장. 여기 붙어서 할걸. 아, 이 대포가 나온다는 거를 깜빡했네. 아, 아유, 아쉽네요. 오케이.
오케이. 점프. 잠깐만, 바닥이 안 보여. 잠깐만. 올라와봐. 올라와봐. 오케이. 점프. 아! 설마. 설마. 설마 못 깨는 거야? 아! 괜히 또 한번 욕심 부려봤다가 망했네요. 아, 욕심 부리지 말아야겠다. 아, 진짜. 여긴 버섯이 있으니까 그냥 맞은 거예요. 이젠 욕심 안 부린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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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들 좀 지나가면 점프할게요. 간다. 간다. 아, 뭐야. 위에까지 다 왔었나, 진짜? 에헤이. 그랬던 것이었어? 그래도 다행히도 버섯이 필요가 없어요. 그렇구나. 불에 닿은 게 아니라 위에 가시에 닿았었네. 숙여서 점프를 했어야지만 안 맞았었나봐요. <laughs> 와, 나 기록 빠르네. 일 분 육 초? 제 기록이 빠르다는 게 아닙니다. 뭐냐 이거. 뭔가 불안한데? 뭐가 이렇게 없어. 아, 잠깐만. 달리다 멈췄는데 나 지금? 와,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오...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건가 봐요. 이게 숙여가지고 버섯을 유지한 채. 잠깐만, 이거 못 밀겠잖아. 야이야. 아, 뭐냐? 삼 단, 삼 단이야? 그 와중에 삼 단 점프를 해야 되는 것이요?
좀 살짝 먼저 숙여? 요렇게 해도 못 밀겠다. 어, 밀어주네? 아니, 이건 삼 단 점프 각이 안 나와. 그냥 맞으면서 가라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뭐 똑같겠지 뭐? 숙여! 야. <laughs> 야. 이거 아닌데요. 아, 그러네. 이거 그냥 맞으면서 가라는 거네. 와, 저 두 번째는 좀 빡센데? 언제 숙여야 되냐? 음. 요건 되게 빨리 숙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버섯을 안 먹으면 되잖아. 그렇지 않나? 갑자기 떠오른 생각인데 버섯을 안 먹으면 되지 않나요? 어? 아니? 아이고, 너무 빨리 먹었다, 버섯을. 아니, 근데 이러면 되잖아. 너무 허술한데? 갑자기 생각이 떠올랐어요. 허술해. 아니면 이게 의도한 건가? 설마 이게 의도한 건가? 사실 이걸 의도하진 않았을 것 같고, 이거는 그냥 꼼수인 걸로. 너무 근데 쉽죠, 이렇게 가면? 이거 계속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이거 계속 그냥 이대로 가면 되지 않을까? 똑같이? 굳이 그 제작자의 의도에 맞춰줄 필요가 없어요. 아쉽지만 이렇게 깨겠어. 너무 쉬워졌죠, 갑자기 게임이. 어? 야, 여기는 막혔다. 야, 이거 알고 있었나 보네, 제작자도. 여기는 막혔어요. 아, 위치 선정 좋구요. 아, 좋구요. 중간 세이브가 왜 또 있지? 끝나는 거 아니었어? 이런 맵 위쪽에 또 만들어놨구나.
야! 대단한데? 대단해요. 야, 버섯을 그냥 떨어뜨려 버리네. 그래도 뭐 이거는 몰랐으니까 내가 이제 알았으니까 안 당하죠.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오케이. 이거 설마. 아! 야, 마지막 구간에서 조금 고전을 하는데 딱 끝쪽에서 먹으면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기가 막혔다.
Oh yeah, Mario time!
지금 뭐 제가 생각해도 알고서 이렇게 만든 것 같진 않고 모르는 것 같은데 뭐 모르겠네요. 정확하게는 모르겠다. 사실상 근데 원래 제작자의 의도대로 깼던 게 훨씬 빨랐던 것 같네요. 기록을 보니. 계속 이렇게 나는 거야? 우후. 아, 안 돼! 왠지 안 될 것 같더라. 음, 왠지 안 될 것 같았어요. 끝에서 살짝 애매한데 될 것 같아요. 끝에서 끝에서 아, 언제까지 가냐? 오호! 기가 막히네. 오, 신기록이네? 기록이 다 비슷비슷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나이스입니다.
아따, 맵 커 보인다. 아이고. 저 파이프에서는 다 꽃이 나오나 보죠? 아이, 지 유령님? 잠깐만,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아, 아, 거북이가 나오네, 거기서. 아, 못 올라갔어. 아무튼 뭐 요렇게. 이거는 얘네가 제가 어, 이거 이렇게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떨어지네요. 아, 야야야야. 아, 나 진짜. 피? 잠깐만, 뭐 나와야지. 어라? 어라? 뭐냐? 왜 아무것도 없어? 어라? 이거 설마 어디선가 피스위치 같은 거 파워라든가 밑에 깔만한 거를 찾아왔어야 됐나? 이상하네. 거북이로 발판 안 돼요. 아, 이 지나가기 빡센데? 잠깐만. 아씨. 에라이. 사실 좀 의심가는, 의심가는 데는 있긴 해요. 여기 파이프 들어간 다음에가 좀 의심스럽긴 해. 여기 뒤에, 그러니까 여기 앞에 좀 공간이 남았었거든요? 저기가 좀 의심스러워. 에헤이. 역시나. 좋아요. 이제 중간 세이브인가? 좋구요. 이대로 떨어지면 살지? 아야, 바닥이 없어졌어. 이런 씨.
방금 뭔가 이상했다 했더니만 바닥이 없어졌네. 좋구요. 달려간다. 아! 뭐하냐? 와, 무슨 히든블록 위치가 뭐 저런 데에 있지? 야, 완전 의도한 건데 저건? 조금만 뒤에서 점프했어도 아, 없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없어. 씨, 오히려 저 앞에 있어요. 잠깐, 이거 날면 안 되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아, 좋았다. 왠지 근데 마지막에 꽃을 먹어야 되는 느낌이지? 가 아니네요. 아. 아! 아! 꽃 먹었어야 돼! 그래, 어쩐지 먹을 수 있는 높이에 꽃이 나오는 게 이상하다 싶었어. 아, 나. 뭔가 느낌이 안 좋았어. 굳이 여기서 또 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꽃이? 하하. 물론 뭐 정말 잘했으면 뭐냐, 무적일 때 어떻게 잘 지나갈 수 있었겠지? 우와! 와, 기록 되게 아깝네. 아니, 물론 뭐 제가 좀 중간 세이브하고 많이 죽긴 했는데 신기록이랑 일 초 차이 나라니. 안돼. 역시나 speedrun은 빠지지 않죠. 되게 멀리서 뛰어야 되나 보네. 아, 점프했는데 늦었죠?
점프. 거의 나오자마자 바로 점프해야 돼요. 좋아, 뚜껑 좋아. 헤헤이. 아, 왜? 아, 왜? 아, 꼈어. 아, 야, 스핀이라면 말을 해줘야지. 아, 가자. 아, 잠깐만요. 아, 망했어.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이거 안 좋아? 아, 잠깐만요. 뭐냐, 이거 마지막에? 그래, 이건 모든 건 다 이거는 뭐야, 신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신기록으로 깨라는 거야, 이거는. 한 번 더 걸리지 말고. 에헤이! 아, 진짜 좋지 않아요. 좋았어. 아, 이거 죽겠다. 안 죽었다. 아, 그 한 번 걸린 게 아쉽네. 아. 오, 그럼에도 그럼에도 일단 신기록. 아, 또 달리기야? 아우, 진짜 그만 좀 달렸으면 좋겠어. 어? 웬 요시? 아, 지나가자. 아, 던졌다고. 더럽게 늦게 뱉죠, 요시가? 아, 야, 좀. 아, 딱 안 맞네, 딱딱. 아, 진짜. 야, 안 뱉냐, 왜? 아, 최악이야, 진짜.
그래도 뭐 어려운 건 아니, 아니다. 딱히 뭐 speedrun도 아니에요 이거는. 얘 꼭 굳이 잡아야 될까? 열쇠 줄지도 모르니까 일단 잡아봅시다. 보이지 않게 열쇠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만 좀 가라. 시간이 없어. 그렇지. 역시나 열쇠를 주죠? 잠깐만. 요시야, 너 여기서 안녕이야? 잠깐만, 설마 너네도 잡아야 되냐? 아! 아, 시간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빨리 지나가야 돼요. 쿠파 잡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물론 뭐 주니어 잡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지만 그냥 요시 버릴게요. 아니야, 요시 버리면 나 근데 못 가나? 설마? 아, 좋아. 그래, 이거 요시가 없어야 돼 이거. 고통받는 쿠파. 아니, 쿠파 뭘 왜, 왜 못 가죠? 지금 이렇게 가면 되는데? 잠깐만, 야 주니어야, 너 내려가면 안 되는데? 아니 잠깐만, 저 주니어가 내려가 버렸어. 야, 이거는 아니잖아. 설마 되나? 한 번 더 남은 거 아, 아, 이건 아니지. 주니어가 내려가 버렸. 아, 진짜. 어쨌든 뭐 시간은 엄청 여유가 있어요. 요시는 바로 버려주고요. 아, 맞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주니어가 두 마리로 다시 늘어나고 쿠파가 새로 생겨가지고 얘가 fireball로 절 방해할 수가 있어서 그냥 다시 했어요.
네, 주니어는 이렇게 구석탱이에서 잡아주면은 이렇게 편하게 잡습니다. 구석탱이 있으면은 저거 돌다가 말거든요. 간단하죠?
Mario number one! Woohoo!
아, 그럼에도 기록은 딸리는구만. 젠장, 진짜 빨랐는데? 누구야 이거 기록 세운 거 이거. 아, 그러면.